공고 없지나온 소리 소리 마 소리 소소리 사바 소리의 소리 마 소리 소소리 사바 소리의 소리 마 소리 소소리 사바 오방 내외 아니 제신진 나무 삼만다 못다나 옴 um 도로 떨어짐이 사바 하나 무 삼만다 못다나 옴 um 도로 떨어짐이 사바 하 나무 삼만다 못다나 옴 도로 도로짐미 사바 개경 개무상 심심묘법 백천만겁난조 아금몽견득수지 내어리 진실 개법장진언노 아라나마라다 오마라나마라다 오마라나마라다 불설람이 다경 불설람이 다경 불설 아미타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석을 고독해서 그 비구성 천이백오십 사람과 함께 계셨는데 그들은 모두 그 나라 하늘로 여러 사람들이 자라는 이들이다 장로 사리불 마하 목건념 마하 가섬 마하 가전냐 마하구치라리바다, 주리반타, 가는타나타 나후라교, 범바제, 빈도루, 바라타, 가류타이, 마하가 빛나, 바꾸라, 하루, 누타와 같은 큰 지자들이며, 문수사리법왕자 아일다, 보살, 건타, 하제, 보살, 사 상정진, 보살 등이와 같이 큰 보살들과, 또 석재환인 등 한량 없는 모든 하늘 대중들이, 함께 있었다 그때 부처님께서 장로 사리불에게 이르사되 여기에서 서쪽으로 십만 어을토를 지나가면 극락이란 세계가 있는데 그 세계에 계신 부처님 명호는 아미타불이시며 지금도 설법을 하고 계시느니라 사리불아 저 세계를 왜 극락이라 하느냐 그 세계 중생들은 아무런 고통도 없고 즐거움만 있으므로, 극락이라 하느니라 또 사리불아 극락 세계에는 안가니, 일곱 겹이며 보배 금머리, 일곱 겹이며 줄지여섯 나무가, 일곱 겹인데 모두 네 가지 보배로 둘러장식하였으므로, 극락 세계라 하느니라 또 사리불아 극락 세계에는 칠보로된 연못이 있어. 팔공덕수가 가득 찼으며 뭐 바닥에는 순금 모래가 깔리고 그둘레는 길이 있는데 금과 과 유리와 발효로 되어 있고 그 위에 녹각이 있는데 또한 금은 그 유리 발효 작어 적조 만호 등으로 질서 있게 꾸며졌으며 뭐 가운데 연꽃이 있는데 수레바퀴처럼 근 것이 푸른 빛깔에는 푸른 광채가 나고 노란 빛깔에는 노란 광채가 나며 붉은 빛깔에는 붉은 광채가 나고 흰 빛깔에는 흰 광채가 나서 미묘하고 향기롭고 깨끗하다 사리브라 흑락세계는 이러한 공도 장엄으로 이루어졌느니라 사리무라 저부처님 세계에는 항상 하늘풍류를 잡히며 황금으로 땅이 되고 밤낮 역시 하늘에서 만다라 꽃이 내려오는데 그 나라 중생들은 새벽마다 바구니에 여러 가지 예쁜 꽃을 담아가지고 다른 세계로 다니면서 십만 호부처님께 공양하고 아침 때가 되어 본국에 돌아와서. 밥 먹고 거니나니 사리부라 극락 세계는 이러한 공도 장엄으로 이루어졌느니라 다시 사리부라 저세계는 언제나 종종 기묘하고 여러 빛깔을 가진 새가 있는데 백화공작 익무사리 가릉빈과 공명의 새들이 밤낮 육시로 합평하고 맑은 소리를 내어 그근오려 칠보리분 발성도니로 업을 설하고 등은 알라 중생들이 소리를 듣고는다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문을 생각하고 스님을 생각하느니라 사리부라 너는 이런 새들이 정말 죄업으로 생긴 것이라고 말하지 말아라 무슨 까닭이냐 저 부처님 세계에는 사막도가 없다 사리부라. 그 부처님 국토에는 악도라는 이름이 없는데 어찌 그런 것이 있겠느냐. 이 새들은 모두 암이 다 불께서 법문을 펴기 위하여 화현으로 만든 것이다. 사리부라. 저 부처님 국토에는 가벼운 바람이 불면 법의 나무와 법의 그물에서 미묘한 소리가 나는 것이 마치 백청가지. 풍류를 한꺼번에 잡히는 듯하여 이 소리를 듣는 이는 저절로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문을 생각하고 스님네를 생각할 마음이 나나니 사리부라 저 부처님국토는 이러한 홍도장엄으로 이루어졌느니라 사리부라 너는 어떻게 여기느냐 저 부처님을 어째서 아미타라 하느냐 사리부라 저 부처님의 광명이 한량이 없어 시방세계를 두루 비추어도 조금도 걸림이 없으므로 아미타라 한다 또 사리부라 저 부처님의 목숨과 그 나라 백성들 목숨이 한량 없고 가히 없는 아승지검일세그럼므로 아미타라 하느니라 사리부라 아미타불께서 부처 대신지는 벌써 식겁이나 되었다. 또 사리부라 저 부처님에게는 한량없이 많은 성문 제자들이 있는데 모두 알아안들이라 어떠한 수학으로도그 소를 할수 없으며 보살 대중들도 또한 그러하다. 사리부라 저 부처님 국토는 이러한 공도 장엄으로 이루어졌느니라 또 사리부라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중생들은 모두 물러나지 않는 자리에 있는 이들이며 그 가운데는 일생부처에 오른 보살들이 수없이 많아서 생각이유로 해아릴수 없고 다만 할량없고 아이없는 아승지로 말할 인이니라사리불라이 말을 들은 중생들은 마땅히 소원을 세워 저 세계에 가선하기를 원할 것이니 가선하기만 하면 이렇게 어떤가는 착한 사람과 안되무여 살수 있는 까닥이다 사리불라조그만 좋은 일이나 복덕이년으로는 저 세계에 가서 날수 없다 사리부라 선남자 선녀이니 아미타불 이야기를 듣고 하루 나이트로 사흘나을 다세여세 이래 동안을 아미타불의 명호를 가져 부르래 일심되어 살란치 아니하면 이 사람의 목숨이 마치려 할때 아미타불께서 모든 성중과 함께 그 앞에 나타날 것이니 이 사람이 목소이 마칠 적에 마음이 뒤 바뀌지 아니하고 아미다불의 극락 세계에 가서 날 것이니라 살이 불라 나는 이로 아니로 믿는 줄 알기에 이런 말을 아는 것이니 어떤 중생이나 이 말을 듣거든 마땅히 저 세계에 가서 나기를 원할 것이다 살이 불라 애가 지금 마음이 다불에 할량 없는 공덕을 칭찬하는 것같이 동방에도 아초 비불 소미 상불 대 소미 불 소미 광불 묘불등 항하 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날꼭인녀를 내어 삼천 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 여러 부처님 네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하시니라. 사리불아 남방세계도 일월등불 명문광불 대형견불 수미등불 무량정진불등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학계그 세계에서 넓고 인녀를 내어 삼천 대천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짓잖나 여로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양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아 서방세계도 무량수불 무량상불 무량당불 대광불 대명불 보상불 정광불 등. 황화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인 혀를 내어 삼천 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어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네가 보하고 염려하시는 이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아 북방 세계에도 연경불 최성은불 앉어버릴 생불, 망명불 등 항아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열을 내어 삼천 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라방세계도 사자불명문불명광불달마불법당불지법불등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열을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흘러 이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 상방세계도, 범음불, 수광불, 향상불, 향광불, 대현견불, 잡색보화음신불, 사라수왕불, 보화덕불, 견일체불, 여섯미 삼불 등 항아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부라 너는 어떻게 여기느냐 어찌해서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경이라 하느냐 사리부라 선남자 선녀이니 이경 이름을 듣고 가지거나 여로 부처님 영호를 들으니들은 모두 여로 부처님 내가 함께 보호하고 염려하심이 되어서 안욕 따라 삼며 삼보리에 물러나지 아니하리니 그러므로 사리부라 너희들은 내 말과 여로 부처님의 말씀을 잘 믿을지니라 사리불라 어떤 사람이 아미탑을 세계에 나기를 이미 바로 나였거나 지금 바로 나거나 장차 바로 나는 이는 모두 안욕 따라 삼면 삼보리에서 물러나지 아니하여 저 세계에 벌써 났거나 지금 나거나 장찬할 더이니 그러므로 사리부라 선남자 선녀이 신심이 있는 이는 마땅히 저 세계의 나기를 바로 날 것이니라 사리부라 내가 지금 여러 부처님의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는 것 같이 저 부처님들도 또한나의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시되 서가머니 불이 어렵고 드물게 있는 일을 하여 저 사바 세계에 겁이 흐리고 소견이 흐리고 번뇌가 흐리고 중생이 흐리고 목숨이 흐리 오타가 세계에서 안욕 따라 삼야 삼보리를 얻고 중생들을 위하여 온갖 세상에서 믿기 어려운 법을 설한다 하시니라 사리불라 자하라라라, 내가 오타각 세계에서 이히 어려운 일을 행하여, 안용따라 삼며 삼보리를 얻고 여러 세상을 위하여 이 믿기 어려운 법을 말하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일이니라, 부처님께서 이경을 말씀하여 마치시니, 사리불과 여러 비구들과 온갖 세간의 하늘과 사랑과 아수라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즐거이 믿어받아서 예배하고 물러가니라. 아무서방정도나세계 대자대비나무아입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 불 나무아미타 불 나무아미타 나무아미타 불 나무아미타 불 나무아미타 아무아미 타 e e t a 미타 l l Amo, 아미타 e t a bull, a m 아미타 e e t a b u 미타 a 나무아미 타불 나무아미 타불 나무아미 타불 나무아미타나무아미타불나무아미타불나무아미타나무아미타불나무아미타불나무아미타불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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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 <San> <San> 아무아미타불아무아미타불아무아미타 나무아미타 불아미타불무아미타불아미타불무아미타불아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 불아무아미타불아무아미타 나무아미타불나모아미타불나무아미타불미타나무아미타불나무아미타불나무아미타불라무아미타불나무아미타불나무아미타불나무아미타블라미타블미미 <sussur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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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 타불 나무아미 타불 나무아미타나무아미타불나무아미타불나무아미타불나무아미타나무아미타불나무아미타불나무아미타

나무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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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대세지보살 나무 나무대세지보살 나무대세지보살 나무청정대중보살 나무 나무청정대중보살 나무청정대중보살 발일체업장 나무 근본특세 청토다라니 나무아미다 바야다 타가다야 하지야더미리도 바비 아미리다 시단 바비 아미리라 비가란 제 아미리다 비가란다 가미니 가가나 기다 가리 사바 아모아미다 바비 아미다 다가다요 다재야더 아미리도 바비 아미리다 시단 바비 아미리다 비가란 제 아미리다 비가란다 아미니 가간 기다 가리 사바. 아무 아미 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야타 아미리도바비 아미리 다시탐바비 아미리다비가란제 아미리다비가란다 가미니가가나기다가레 사바 아미 다볼본심이묘지 난다냐타오 아리달라 사바 난다냐타오 마리달라 사바 난다냐타오 아리에 나라 사바 광명지로 노 마모카바이로 자나마무드라 마니 바드마즈바라프라바르다야움오 음. 마모카바이로 자나마무드라 마니 바드마즈바라프라바르다야움오 음. 마모카바이로 자나마무드라 마니 바드마즈바라프라바르다야움 어허니, 처공도, 보급어, 일체, 아득, 묘 중생, 당생, 극락구, 동경 무량소, 개공, 성불도. 시방, 삼세, 부처님, 조 아미, 다불이, 제일이시라, 구품, 연대로, 중생을, 제도하사, 위험과 덕이 알량 없으시다 제가 이제 크게 귀하여 몸과 입과 뜻의 죄를 참회하오며 지은 바 복과 선은 지극한 정성으로 청토에 회양합니다 연불하는 사랑과 한가지다 극락국에 황생하여 부처님을 배웠고 생사를 유달하며 부처님과 같이 중생제도하기를 원하옵니다. 아모아미타불 아무 아미타불 아무 아미타불